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업비트와 빗썸 국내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의 중반부와 후반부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자, 대박 기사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얼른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작년에 파산한 에프티엑스가 이번에 해외 서비스 재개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자, 파산했던 에프티엑스가 재개를 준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에프티엑스의 화폐인 에프티티 토큰 가격이 바로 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십 퍼센트. 파산관리인은 거래소 재개를 위한 계획서를 제출을 했고, 이 계획서는 청구인을 여러 그룹으로 분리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는 닷컴 고객이라고 하고 그중 하나는 국제 고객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닷컴 고객 그룹은 제삼자 그룹인데 사실상 이 그룹이 서비스 재개에 큰 역할을 한 셈이죠. 이 그룹이 자산을 모아서 역외 거래소를 설립하는 데 동의해야만 거래소 운영을 재개할 수 있기 때문인데 아직 계획이 실현될지는 미지수지만 에프티엑스의 역사에 있어서는 중요한 발전 단계인 거, 그거는 분명해 보여요. 지난 유월에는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재가동을 위해 이해관계를 모으는 절차를 시작했다라고 씨이오 존 레이의 말을 인용해서 뉴스를 전했었죠. 에프티티 토큰 가격도 이 소식이 전해진 후에 한때 일 점 오구 달러까지 치솟았다가 이후에는 약간 떨어져서 일 점 사칠 달러로 마감했었죠. 자, 그리고 우리한테 참 친숙하죠? 이 시바이누가 출시 삼 주년을 맞아서 중국과 인도 등 새로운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해요. 이번 주 초에 공식 블로그를 중국어, 힌디어, 일본어, 터키어, 스페인어 등으로 번역할 예정이라고 밝혔고, 몇 달 전에는 자체 콜드 월렛, 시바리움 네트워크, 시바이누 이더리움 브릿지 같은 주요 상품에 대해 업데이트도 진행했죠. 이런 움직임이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on-chain 분석 결과를 보면 이 모든 움직임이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바이누에 대한 미디어 언급 횟수도 굉장히 늘었어요. Sentiment 분석 결과에 따르면 지난달 말부터 시바이누에 대한 그 소셜 볼륨이 대폭 증가했다는 거죠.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일일 사이에 시바이누 소셜 볼륨 지표는 팔십팔에서 백육십사로 무려 팔십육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아, 소셜 볼륨 지표가 뭐냐면 그 암호화폐 관련 미디어에서 특정 프로젝트가 언급된 총 횟수를 나타내는 지표거든요. 보통 이 지표가 증가한다는 거는 투자자들의 관심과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시바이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계속해서 우리 주목해보자고요.
자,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고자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숫자
구 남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 상담과 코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일 원짜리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민 그만하시고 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숫자
구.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뭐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